명품점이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와, 임선비야!
<laughs>
동생분이 키가 한 180 되나 봐요.
아,
우리 임선비도 한 170 정도 돼 보이는데, 어우, 네, 선물도 받아가시고, 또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어드려요.
아, 네네. 아, 진짜요?
네, 네, 선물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네, 안에서 물건을 구입해 주시면 선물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네네네.
네, 또 룰렛을 돌려주십니다.
아, 오, 네네. 와, 개 이쁜데?
자, 과연 이렇게 오셨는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네네. 아, 이쪽 분은요?
아, 우리 또,
아, 친구분이에요? 아, 난리 났거든요. 너무 예쁘다고.
아, 이쁘다고.
네네.
저는 뭐 난리 안 났나요?
아, 예, 죄송해요.
아, 저는 왜?
예, 난리가 진짜 난리가 났어요.
아, 진짜 막 욕이 나오나요?
예, 아, 야, <laughs> 죄송해요.
아, <laughs> 나갈게요. 미안해요. 아, 이거 많이 보고 있어요? 아니, 많이 보고, 몇 명 보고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야.
보고 있어요.
아, 1700.
1700명. 1700명, 아, 알겠습니다. 1700명 제가 나와야 되는, 셋이.
아니, 와꾸 비교되게 어떻게, 아,
아, 맞고, 아, 또 그런 생각이, 아, 깊은 뜻이, 그죠.
얼굴이 비교되게 또.
제가 옆에 있어야지 또 빛이 나니까. 네, 뭐 나와요? 뭐 나오고 싶으세요? 거울이 제일 좋아요. 그러면 우리 선비 씨도 거울 받는 걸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돌려주세요. 이야, 굉장히 파워풀하게 룰렛을 돌려주셨는데, 아, 과연 거울이 나올 수 있을지. 거울이, 아유, 거울이 나와버렸어요. 아, 역시.
나이스, 나이스.
네, 그리고 폴라로이드 사진도 그냥 찍어드릴게요.
네. 아, 사진도 찍어주시는 거예요?
네, 안에 들어가서 네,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카메라 제가 들고 있을까요? 네.
아, 네. 아, 그래 주시면은.
아, 근데 제가, 아, 저를 찍어드릴 건데, 갑자기 여기 댓글에 누나 죽어, 알바 죽어, 막 다 죽는다고 난리가 막 네, 다 죽는데요.
그래서 막, 예.
네, 왜 죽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막 기분, 이게 너무 예쁘고 이러면은, 제가 들면 누나 나가 죽어고요.
아,
이제 이렇게 하시면 누나 나 죽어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찍을 수 있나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저 보면 되게 화나지 않아요? 너무 이쁘죠? 저랑 있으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죠? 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